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아이패드와 찰떡궁합 로랜텍 터치펜으로 더욱 스마트하게 애플펜슬 2세대 호환 스타일러스 펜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65% 파격 할인 혜택으로 29,600원에 득템하세요. 원가 84,580원. 4위입니다. 가성비 최고 디버스 무선 충전 아이패드 펜슬이 놀라운 할인가로 애플펜슬 2세대 호환의 터치감도 good, 기본 펜촉과 메탈 펜촉까지 지금 바로 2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아이패드와 완벽 호환되는 isee 아이시 무선 충전 펜슬 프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애플펜슬 2세대와 견줄만한 성능을 24% 할인된 가격으로 누릴 기회. 펜촉 2개 증정까지. 2위입니다. 아이패드와 완벽 호환되는 DSM 스마트 터치펜 화이트 애플펜슬 2세대 못지않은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12% 할인된 특별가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창의적인 당신을 위한 애플펜슬 USB-C 5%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11만 9천원에서 11만 3,050원으로 지금 바로 손안에서 놀라운